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특별 뉴스에서는 달콤하고 매력적인 사랑 이야기를 함께 탐험해 볼 거예요. 눈빛과 미소가 감정을 전달하는 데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 한국 최고의 영화 스타 중 한 명인 이민호가 그의 눈빛과 미소로 김고은, 아름답고 재능 있는 여배우에게 달콤한 감정을 전하는 순간에 저희와 함께 빠져보아요. 우리는 함께 이 두 스타 사이의 상호작용을 탐구하고 그 눈빛과 미소 뒤에 특별한 것이 있는지 살펴볼 거예요. 이 로맨틱한 사랑 여정을 느낄 준비를 하세요. 이민호의 달콤하고 행복한 사랑을 김고은에게 눈빛과 웃음으로 전하다. 한국 예술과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이민호와 김고은 커플은 그들의 달콤하고 행복한 사랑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민호의 열정적인 눈빛과 부드러운 웃음은 그의 사랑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끊임없는 영감이다. 이 커플의 행복한 모습은 이민호가 김고은에게 바쳐진 각 순간으로 그려진다. 그의 시선은 언제나 사랑에 넘치고 김고은을 바라볼 때 그의 감정이 물씬 피어난다. 이민호는 뿐만 아니라 최고의 영화 스타일 뿐만 아니라 세련된 남자로서 그의 감정을 눈으로 표현하며 각 순간을 기억할 수 있는 추억으로 만들어낸다. 이민호가 김고은과 함께 있을 때의 부드러운 웃음은 팬들이 잊을 수 없는 순간 중 하나이다. 이것은 단순한 스타의 웃음뿐만 아니라 진실하고 즐거운 순간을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행동이다. 그 행복한 웃음은 그들의 달콤한 사랑 이야기의 완벽한 강조이다. 이민호와 김고은의 사랑 이야기는 두 우수한 재능의 결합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이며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다. 그들은 미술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을 통해 행복을 나누며 팬들을 흥분시키고 지지를 얻고 있다. 이민호의 행복한 웃음이 김고은의 감동적인 눈빛에 빠져든 모습은 아름다운, 따뜻하고 감정이 가득한 사랑의 그림이다. 이 커플에게 사랑은 단순히 화면 위의 찬란함뿐만 아니라 일상 속의 따뜻한 현실이다. 이민호와 김고은의 빛나는 사랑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만 독특한 주제가 아니라 진정한 사랑과 영원한 행복을 믿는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근원이다. 이민호의 깊은 시선과 김고은에 대한 그의 행복한 웃음은 아름다운 사랑의 상징이며 우리에게 사랑의 기적과 삶의 기쁨을 믿게 만든다.
이 유명한 커플은 화면과 현실에서 그들의 깊은 애정을 계속해서 나누는 동안 팬들은 그들의 관계의 아름다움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민호가 김고은을 바라볼 때의 깊은 눈빛은 단순히 순수하고 달콤한 감정뿐만 아니라 그들의 감에서 나오는 안정감과 확신을 반영합니다. 이 커플의 행복한 미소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원천이며 시청자와 팬들에게 영감을 전해줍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기쁨뿐만 아니라 두 유명 인사 간의 공감과 심오한 이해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성공뿐만 아니라 삶의 도전과 어려움을 공유하는 곳으로서 그들의 달콤한 사랑 이야기는 이 두 인물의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민호와 김고은의 달콤한 로맨스는 그들이 유명인이라는 어려움과 대중과 언론의 끊임없는 주목과 감시에 직면하면서 더욱 복잡한 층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진정한 사랑이 모든 시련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으며 팬들의 마음에 깊이 각인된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만들어 냈습니다. 이 관계를 평가할 때 팬뿐만 아니라 대중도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진심과 순수한 애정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커플은 단순히 열정적인 연인의 모델뿐만 아니라 서로에 대한 동의와 존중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민호와 김고은 사이의 찬란한 사랑은 팬들뿐만 아니라 현대 세계에서 아름다운 지속 가능한 사랑을 찾고 있는 이들에게 희망의 빛이 됩니다. 그들의 깊은 눈빛과 행복한 미소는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되는 동기와 힘의 원천으로 이 커플은 사랑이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강한 힘을 가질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전직 여자 아이돌이 전 여자친구와 함께 티빙 트랜짓 러브 시즌 3에 출연한다. 전직 여성 아이돌이 티빙 트랜짓 러브 시즌 3에 출연해 화제를 모았다. 큰 인기를 끌었던 연애 리얼리티 쇼는 12월 29일 오후 12시 KST 세 번째 시즌을 방송하기 시작했으며 4명의 새로운 전 커플을 소개하고 그들의 과거 관계가 이별로 끝난 이유에 대한 답을 찾고 있습니다. 다음은 트랜짓 러브 시즌 3의 출연진 발령입니다. 특히 한계인은 저런 얼굴은 어디서 본 적 있지 라며 궁금증을 자아냈다. 알고 보니 첫 여성 출연자 송다혜는 K-팝 3세대 출신 베스티 다혜였다. 2013년 베스티 멤버로 데뷔한 그는 팀 전체가 해체를 선언하기 1년 전인 2017년 팀을 떠났다. 한편 패널 이용진, 쌈디, 걸스데이 유라, 김혜원이 진행하는 트랜짓 러브 3는 매주 금요일 오후 12시 티빙에서만 방송된다. 혹시 트랜짓 러브 시리즈의 팬이신가요?
이전 여성 아이돌이 TVING의 트랜짓 러브 시즌 3의 출연 멤버로 나타나 관심을 끌었습니다. 대단히 인기 있는 연애 리얼리티 쇼는 한국 표준 시간으로 12월 29일 오후 12시에 세 번째 시즌을 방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과거의 연애에서 왜 이별로 끝났는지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4개의 새로운 이전 커플이 소개되었습니다. 과거의 여성 K-팝 아이돌은 그녀의 전 남자친구와 함께 트랜짓 러브의 멤버로 등장하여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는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그녀를 포함한 다른 이전 커플들이 그들의 과거를 돌아보고 새로운 시작을 위해 노력하는 과정이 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돌이라는 특별한 신분 때문에 그녀의 출연은 더욱 눈에 띄게 다가왔습니다. K-팝은 한국 문화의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잡아 있으며 아이돌은 팬덤과의 강력한 연결을 형성하는 주요 인물 중 하나입니다. 이런 배경에서 이전 아이돌이 연애 리얼리티 쇼에 출연하는 것은 그 자체로도 특별한 사건으로 여겨집니다. 트랜짓 러브는 이전 커플들에게 그들의 이별에 대한 진실된 이야기를 듣는 기회를 제공하면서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도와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즌 3에서는 더욱 강조된 캐스팅과 신선한 스토리텔링으로 시청자들에게 더욱 긴장감 있는 시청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전 아이돌이 출연한 것이 시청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시간이 흐르면서 밝혀질 것입니다. 그녀의 인기와 이전 연애에 대한 호기심은 단순한 오락성 프로그램을 넘어 그녀의 개인적인 이야기와 감정적인 여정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시즌은 기존 팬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청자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